그러고 보니까 독거미 언박싱은 처음이네. 독거미 영상 그렇게 많이 찍었으면서. 초록색은 회목축이네요. 회목축 궁금했는데. 얘는 네이비, 얘는 그린인데 이거 타이핑을 먼저 해보고 뜯어보죠. 뜯고 나면은 얘는 순정이 아니게 되니까 살짝 괜찮고 두 개를 같이 하고 뜯어볼까요? 아니면 하나씩 먼저 할까요? 어떤 걸 먼저... 아... 뭘 빠개요. 저 독거미 다섯 개 이제 여섯 개째예요. 독거미는 안 빠개죠. 날 뭘로 보고. 얘 타이핑을 하고 그 다음에 두 개 차이를 뜯어보면서 보죠. 니즈를 아는 김정달. 제가 느끼기에 얘가 자글자글 하거든요? 거슬리는 건 딱히 없어요. 진짜 순정 느낌? 얘가 조금 더 서걱이고 얘가 조금 더 자글자글 거려요. 키캡의 차이도 있을 거고 스위치의 차이도 있을 거예요. 뜯어보면서 봅시다. 이게 왜 이렇게 다를까? 정방향인데요? 아니지, 정방향이, 정방향인데요? 한국에 들어온 것도 정방향이라면서요. 직구로 샀는데 얘도 정방향이네요. 독거미 에프 구십구 경액축 말고 다 정... 야, 장난하냐? 이게, 이게 정방향으로 보이세요? 이거는 뭔데요? 경액축 저는 써본 적이 없는데요? 에프 구십구 제가 쓴 거 다 역방향이거든요? 에스 구십구라고? 에스 구십구? 야, 이씨! 에프 구십구잖아! S가 어딨는데. 너 그렇게 사기치면서 나를 바보로 만들지 마세요. 저런 것들을 바로 앞잡이라 그러는 거예요. 선동해가지고. 아, 제일 하오? 나는 저거 독거미 살 때 제일 싼 것만 샀어. 정방향, 역방향의 차이를 몰랐어요. 보이세요? 다리가 다르게 생겼죠? 결합부의 모양이 달라요. 참고로 이렇게 생긴 거는 분해하기 진짜 힘들어요. 얘는 분해하기가 좀 쉽고 얘가 힘들어요. 얘가 개고생합니다. 스위치 제조사가 다르... 아니 그냥 난 차이점을 말해주는 거잖아. 얘는 레오보그 흑... 흑... 뭐지? 흑목축? 아, 회목축. 얘는 티티씨 신월축이에요. 얘가 새로 나온 거라고 해요. 그래서 두 개를 비교를 좀 해볼게요. 음의 높이를 들어보세요. 얘는 낮고 묵직해요. 비교적 가볍고 피치가 높아요.
윤활이 안 돼 있어서 씩씩씩씩 소리가 많이 들렸나봐요. 이렇게 네모난 거는 요 게이트론 집게로 안 돼요. 이렇게 생긴 거 있거든요. 여기다가 눌러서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제 영상 보고 아, 키보드 커스텀 재밌겠다 싶어서 알려주세요 하는 분들 아직 없었지만 배우고 싶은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줄게요. 낀가 넣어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조금씩 이제 눌러요. 그럼 이렇게 빠져요. 봅시다. 모양 차이가 있나? 두 개를 비교해보세요. 모양. 중간에 꼬였는데 꼬임의 횟수가 달라요. 왜? 차이 있어. 한 바퀴 더 돌아가 있다고. 한 바퀴. 야, 너는 이게 안 보이냐? 화면상 오른쪽에 있는 게 더 꼬여있잖아. 이게 더 꼬여있잖아요. 이게. 공륜 제거하고 손윤활 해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귀찮아서 제거 안 하고 그냥 얇게 펴바르거든요. 그래도 효과는 조, 좋았어. 이거 제가 윤활 해야 돼요? 얘네? 얘네 순정으로 보내? 아니면은 튜닝을 해서 보내? 아니 왜냐면 이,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있는데? 이거? 이거 있, 있는데? 스위치 이거 윤활한 거 있잖아. 저소음. 받았는데 기본 스위치도 되어 있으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너는 안 줄 건데요? 오케이. 윤활을 하죠. 윤활하는데 뭐 한 세 시간 정도 잡으면 되겠어요. 파워 타이핑. 이거 배터리 두 배래요. 아니, <laughs> 아까 깠을 때, 깠을 때 얘기를 해야지. 지금 스위치 체결 다 하고 있는데 뭘 지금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 가격은 얼마 차이죠? 칠천 원 더 비쌌어요. 이거 까야 돼요? 아이, 이거 에바예요. 신월축이 배터리가 두 배래요, 여러분. 블루투스로 충전해서 사용하실 분들은 요게 좋다. 여기까지 합시다. 어? 그럼 배터리 모양이 달라요? 아니, 내가 파는 것도 아닌데 내가 뭘, 내가 파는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어, 믿음을 줘야 돼요? 이거 내가 사래요? 아, 믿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 아, 이거 뽑으려고 지금 풀러 들었는데 지금 기분 상했어요. <laughs> 기분 상했어요, 지금. 어, 아닌데? 근데 저, 저것도 선 두 개 뺐는데요? 아닌가? 아, 한번 뜯어보죠. 신뢰. 신뢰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배터리를 들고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나 배터리 들어보지도 않았어요. 흡음재 들춰보지도 않았어요. 독거미 칠트. 이중사출이에요.
왜요? 부주의예요, 좀. 자랑은 아니지만. 자, 됐습니다. 자, 배터리 모양이 다르대요, 여러분. 과연 다를까요? 오! 맞네? 얘는 선이 하나네요. 얘는 한 개, 두 개 들어있습니다. 우와! 진짜 진정한 두 배네요. 스위치가 있어서 조금 어렵긴 한데 위에서부터 이렇게 꽂아줘야 돼요. 자, 여러분 빈 공간 없이 잘 눌러줘야 됩니다. 여기가 체결이 똑바로 안 되면 큰일 나요. 오테뮤 톰, 오테뮤 라임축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어요. 회목축에는 얘를 넣고 신월축에는 얘를 넣겠습니다. 세트 다리로다가 키캡을 두 개 준비했어요. 두 개를 똑같은 디자인으로 준비를 했고 애플 키캡 문의가 제일 많았어서 이걸로 준비를 했어요. 두 개. 풀 배열까지 되고 한글까지 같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고 남은 것들은 모아서 다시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끼워볼까요? 세팅을 새로 튜닝한 걸로 맞춰서 드린다고 하는 게 낫겠죠? 이벤트 선물 준다고 할 때. 빌드가 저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우리 만 명을 이뤄낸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됩니다. 사실 지금 눈이 감기고 있어요. 반쯤. 그래도 좋네요. 다올류 언제 다 하냐? 다올류 언제 다 해요? 죄송합니다. 내 나이 대보세요. 이런 게 재밌어요. 저손축. <laughs> 아, 진짜요? 손이 빨라집니다. 일단 하라. 이 다음엔 더 빨라질 것이다. 십 분이라도 빨라질 것이다. 사고만 안 친다면. 그다음에 회목축에는 이 톰축을 끼겠습니다. 얘 짤깍하는 느낌이 tactile이라서 그런 거죠? 어, 예쁘다, 예쁘다. 얘도 예쁘다. 끝! 얘는 됐고요. 아보카도. 어, 진짜 아보카도 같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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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박수! 이중사출이 아니고 좀 두꺼워요. 두꺼운 피비티 키캡이에요. 저소음이랑 딱 잘 어울리는 딱딱한 질감이에요. 이거 싫어하는 사람 없을 거야. 나는 장담해.
너무 예쁘죠? 어때요? 와, 진짜 이 키캡은 블랙에는 딱지.